아, 과연 오늘 무사히 집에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불안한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이름은 박현만이고요. 올해 나이는 43살이고 근육장애이고요. 말 그대로 몸에 근육이 점점 근육이 없어지는 병이에요. 저는 지금 이제 다리 쪽에 하체 쪽에 좀 많이 심해서 저는 이제 좀 많이 걷지를 아예 못하죠, 거의. 전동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아마 이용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거의. 제 주변에 아는 분들만 봐도 저상버스는 이용 거의 안 하거든요. <laughs> 시간이 많이 지쳐도 그러면은 다른 승객분들이 그냥 그 고운 눈으로 이렇게 바라봐 줄까, 과연. 그게. 거의 20분 정도 기다린 것 같거든요. 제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시간이면 벌써 집에 갈 시간이었죠.
그래가지고
뒤에, 예. 뒤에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 뭐 높아가지고 저쪽에서 건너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못 올라가잖아요.
아,
잠깐만요.
예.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딱, 저 뭐고 밀어보세요. 예, 일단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잠깐만요. 우리 그러면 잠깐 바꿔 하세요.
예.
바꿔 해가지고 차를 내가 저쪽으로 올리니까 이거는 좀 그렇고 저쪽에 있죠.
네, 차를,
저 횡단보도.
예.
횡단보도 쪽에서 하면 좀 나을 것 같으니까. 그래가
예.
탑승할 때는 단차가 너무 심하고 경사가 너무 심해서 제가 좀 이렇게 옆으로 밀끄러 전동차가 떨어질 뻔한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 그래서 기사분한테 안 될 것 같다고 제가 그래서 아까 장소를 딴 데도 옮긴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정류장에 휠체어가 바로 탈 수가 없더라고요. 뭐 벤치나 나무나 거기 정류장이 뭐 간이 이렇게 휴게처럼 지붕을 해놨는데 그런 것 때문에 휠체어가 이렇게 바로 나가긴 너무 힘들었어요. 휠체어 분들이 이렇게 쉽게 왔다 이렇게 타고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여유 공간이 좀 많이 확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키도 높네. 그지요?
예.
이거는 그래도 조금 나을 것 같은데, 하고서는. 예. 예. 됐어요.
예.
이쪽으로, 예, 틀어보세요.
예. 이거 하나 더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됐어요. 아, 다시 조금, 예, 틀어보세요.
아이.
아, 여기까지는 안 가네. 여 뒤에 겁니다.
네.
자, 되겠습니까?
예. 오늘 같은 경우는 그나마 퇴근 시간이긴 한데 종점이라서 손님이 진짜 생각보다 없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손님이 꽉 차 있었다고 하면은 좀 그렇습니다.
정류장을 내리게 미리 말씀해 주세요. 그래야 그쪽으로 안쪽으로 이빨 붙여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모라역에서 내릴게요.
뭐라 영예.
예, 예,
요거 말고 다음 말씀하시죠.
예. 예, 다음요.
요거 말고 그냥 바로 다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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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네, 천천히 해주세요.
예. 예, 이제 됐습니다. 쓰세요. 예, 조금요.
아, 예.
요래 딱 돼야 되는데, 아까는 그쪽에 정류장이 좀 그래가지고, 근데 저런 게 있어가지고, 요 앞에 있으니까는 바로 못 타잖아요.
아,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잘 타세요.
예. 아까 거기랑 차이가 이렇게 너무 나죠? 여기는 넓어서 이렇게 단차가 바로 장애인이 편하면은 모든 사람이 다 편하거든요. 경사로나 이렇게 턱이 있잖아요. 거기 휠체어만 지나가면은 유모차도 지나가고 장바구니차도 지나가고 웬만한 짐차 다 지나가거든요. 장애인이 편하게 살면은 비장애인분들도 다 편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된다는 거죠. 비장애인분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면은 과연 이게 지금까지 이대로 그냥 되어 왔을까? 그러니까 아무 누구도 관심이 없으니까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방치가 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